하루에 몇 대 다니지 않는 도로가 있잖아요. 그런 구간에는 스마트 신호등이라도 새로 교차로 하면서 반드시 설치해야 될 필요가 있다. 비보호 좌회전 신호도 검토를 좀 해주면 좋겠다. 예산 삼거리에도 비보호 좌회전을 좀 줄 수 있다면 사람들이 차는 없는데 좌회전 신호가 안 떨어지니까 무단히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된단 말이에요. 신호 체계만 좀 변경을 해줘서 주민들 다니는데 불편이 없도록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안 되겠나 싶어서 성주에서 대가 가는 구간하고 제가 소황리에 평면 교차로를 새로 개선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스마트 신호등을 검토해서 설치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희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과장님 설명 잘 들었습니다. 도로 관련해서요. 도로 관련해서 질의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예산 사거리에 이제 회전교차로를 만들잖아요. 그 다음에 지금 대구에서 성주도로는 다사 성주 간 도로를 6차로로 확장하는데 성주대교가 완공되면 그 자리에 원래 고가다리를 검토하다가 그냥 도로 그 차선만 늘려서 평면 교차로로 이제 다시 계획이 바뀌어서 지금 진행하고 있죠. 그 부분에 대해서 계장님한테 담당자님 설명을 한번 듣기는 들었습니다만은 저는 그 부분이 정말 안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대구로 오가는 차량 통행이 빈번한 도로에 고가다리를 만들어서 신호등 거치지 않고 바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놓고도 뭐 일부 주민들의 반대가 있었습니다만은 그렇게 해서 평면교차로로 다시 바뀌는 거에 대해서는 다른 지역에 가면 차량 통행이 많은 주요 교차로에 다들 지금 회전교차로 같은 걸 굉장히 많이 설치하고 있거든요. 성주도 그런 식으로 했다라면 접근성을 아주 용이하게 만들 수 있었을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다시 그렇게 뭐 되돌릴 수는 없겠죠.
예, 지금은 그 계획이 변경돼 가지고 옛날에 그 도성동에 검문소 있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 교차로를 설치 중에 있습니다, 지금.
회전교차로를.
예, 회전교차로는 아니고, 예. 입체교차로를.
우리가 가장 대구에서 아침 저녁으로 이제 출퇴근 시간대에 보면 차량들이 가장 많이 막히고 신호 기다리면서 길게 이렇게 막히는 구간이 그 구간인데 거기에 뭐 장기적으로 나중에 신호 없이 다닐 수 있는 회전 로타리를 검토한다든지 뭐 지상이 안 되면 지하를 파든지 칠곡 같은 경우에는 그 구미에서 오가는 그 교차로를 지금 지하화하고 위에 구간은 회전 로타리 구간으로 만들어서 차량이 원활하게 잘 빠지잖아요.
예,
고령군에 가도 회전 로타리가 10개가 넘어요. 지금 가면. 성주는 회전 로타리에 대한 게 지금 많이 늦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건의드릴 거는 스마트 신호등이라고 요즘 많이 활용되는 거 보셨죠?
예, 예.
스마트 신호등이 여러 가지, 두세 가지가 있던데 차량이 있다는 걸 인식을 해서 주도로 같은 경우에는 차량이 없으면 신호를 주지 않고 주도로에만 신호를 주다가 차량이 감지가 되면 신호를 주는 그런 스마트 신호등이 많이 지금 보편화되고 있더라고요. 그런 구간이 있고, 그 다음에 빅데이터를 활용해 가지고 방향별 차량 어떤 통행량을 조사해서 신호 시간을 길게 주거나 짧게 주거나 조절하는 스마트 신호등도 있던데, 성주 같은 경우에는 소악교차로 같은 경우에는 사거리지만 부도로에는 하루에 몇 대 다니지 않는 도로가 있잖아요. 그런 구간에는 스마트 신호등이라도 새로 교차로 하면서 반드시 설치해야 될 필요가 있다. 차는 하나도 안 나오는데 거기에 신호를 줘가지고 좌회전이나 이런 걸 줘가지고 다른 방향에 다니는 차량들을 기다리게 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 또 하나는 우리가 성주에서 고령으로 가는 그런 지금 국도 있잖아요. 그런 국도에다 보면 대가 구간이라든지 수륜 구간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신호등 도입이 나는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주도로인 성주에서 고령 가는 도로에는 차량 통행이 빈번한데 동네에서 나오는 구간에는 차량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신호 시간이 길단 말이에요. 그런 구간에는 스마트 신호등을 설치해서 차가 있을 때만 신호를 주고 차가 없을 때는 신호를 안 줘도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한번 검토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 성주 읍내에 있는 어떤 성주중학교 앞에 있는 예산 삼거리입니까? 그런 구간에도 직진하고 좌회전 신호가 있을 때 비보호 좌회전 신호도 검토를 좀 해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게 경찰서나 이런 쪽하고 협의를 해야 됩니까?
예, 그거는 도로교통공단하고 경찰서하고 그 협의가 돼야 될 상황입니다.
우리가 건의를 넣고 주민들 뭐 어떤 건의서를 좀 넣든지 해서 하면 가능하지 않을까요?
예, 거기 이제 충분히 가능한 부분인데, 그 기술적으로 그다음에 그 교통 흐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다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좌회전 돌아가고 뭐 좌회전 주고 이런 상황은 안 되거든요.
네. 좌회전 신호가 있는데 직진 신호일 때 비보호 좌회전 하는 거, 지금 우리 뭡니까 경상교 삼거리 선박숲 다리 있는데 거기에는 비보호 좌회전으로 좌회전이 가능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예산 삼거리에도 비보호 좌회전을 좀 줄 수 있다면 사람들이 차는 없는데 좌회전 신호가 안 떨어지니까 무단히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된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주민들 다니는데 회전교차로는 시간도 걸리고 예산도 많이 들기 때문에 당장 시행이 어렵겠지만 그런 식으로 신호체계만 좀 변경을 해줘서 주민들 다니는데 불편이 없도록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안 되겠나 싶어서 건의를 드리는 거고, 성주에서 대가 가는 구간하고 제가 소황리에 이제 평면 교차로를 새로 개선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스마트 신호등을 검토해서 설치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경찰서하고 상의하셔야 되나?
예, 그 부분은 그 도로관리청이 그 대구국토관리사무소, 그 다음에 부산국토관리청에 저희들이 건의하고 해서 거기서 어차피 우리가 그 사업 시행청이 거기가 되거든요. 그리고 저희들은 그 주민 그 민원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적극 시행청에 건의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주민 의견들을 건의하고 아니면 필요할 때 우리 의회의 의견을 뭐 건의해서 한다든지 시행되도록 의지를 가지고 한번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스마트 그 신호등하고 이런 부분을 저희들이 이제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스마트 신호등 어떤 건지 알지, 과장님? 설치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